대한민국이 필요로 하는 전기량은요, 발전원이라고 그러는데 어떤 형태로 발전을 하느냐가 다 장단점이 있어요.
네.
예를 들어서 뭐 석탄 발전, 예, 석탄 화력 발전은 싸죠.
뭐 화력 발전도 그렇고.
싸지만 이건 또 문제가 여러 가지 뭐 미세먼지라든지 이산화탄소가 많이 이제 배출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뭐 원전 같은 경우에는 원전이 가장 싸다 이렇게 알려져 있지만 사실은 원전 쪽도 따지고 보면 원전에서 나오는 원전 폐기물을 어떻게 처리할 거냐, 처리할 방법이 없죠.
뭐 고준위 폐기물.
근데 그 부분을 지금 현재 제 코스트를 제로로 놓고 있어요. 추가적으로 또 이제 하나 더 말씀드리면 사실 그뿐만이 아니고 원전은 해체를 해야 됩니다. 나중에 수명이 나가게 되면 원전 해체 비용은 전 세계적으로 원전을 해체하는 나라가 하나도 없어요. 지금 원전이 다 되고 나면 그냥 수도만 시켜놓고 있는 거예요. 근데 원전 해체 비용은 아마도 원전 건설 비용의 몇 배가 들어갈 거다. 이런 정도로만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런 코스트를 전혀 지금 계산을 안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태양광, 풍력 다 좋죠. 아주 친환경적이지만 이 결정적인 흠결이 간헐성이라고 그래가지고 이게 그냥 전기가 발전될 땐 발전됐다가 바람이 안 불면 뭐 혹은 밤이 되면 전기가 안 만들어지는, 이는 다 장단점들이 있단 말이에요.
안 될 땐 안 되고.
연료전지는 좋죠. 한데 연료전지는 기기값이 지금 아직은 비싸기 때문에 또 이는 장단점들이 있기 때문에 어느 한쪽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정부는 이 CHPS 제도라는 걸 두고 대한민국 전기 중에서 이 부분만큼은 이제 소위 CHPS 제도라는 하에서 전기를 이제 매입을 해주겠다. 이렇게 해서 지금 입찰 제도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이제 두산과 이제 SK의 이제 고민은 그겁니다. 했는데 여기서 나오는 전기 정부가 사주는 국민의 세금이 사실은 외국 기업 주머니로 이제 들어간다는 이런
이미지가 뭐 실제로
그런 비판이 계속 있어 왔어요.
아,
그렇기 때문에 이번부터 정부가 올해부터 이제 CHPS 제도를 운영을 하면서 국산 기술에 대한 가산점을 주었습니다.
그렇군요.
이 정성평가가 있고 정량평가가 있는데 정성적인 평가의 배점에 이게 들어가 있어요. 국산 기술에 대한 가산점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비중이 높습니까?
상당히 높고요.
아, 그래요? 그럼 리코파워에 엄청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거군요.
저희가 유리합니다.
그렇군요.
저희가 그 부분에 있어서. 그래서 결과는 이번에 입찰이 마감이 됐고요. 마감이 된 결과가 이제 9월 12일 날 발표가 되는데,
그렇군요.
모르겠습니다. 뭐 이번에 저희가 배점을 얼마만큼 받게 될지. 근데 저희
그게 지금 보시는